네, 안녕하십니까. 운정 아이파크 포레스트 선착순 분양을 시작합니다. 지금 들어가는 분들이 진짜 선택권을 가지는데요. 운정신도시에서 다시 한번 주목해야 할 소식입니다. 그동안 기다리던 운정 아이파크 선착순 분양이 이제 시작하기 때문에 원하는 호실을 직접 선택할 수 있다는 방식, 그 방식이 정말 매력적이죠. 실거주나 투자 모두에게 매력적인 단계인데요. 특히 정당 계약 종료 후 선착순 공개이기 때문에 언제나 열리다 기다렸던 분들에게는 완벽한 타이밍이라고 만들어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원하는 집을 직접 고를 수 있다는 선착순 분양, 동호수 직접 선택, 선호라인 우선 확보, 즉시 계약 가능, 실거주 조건에 맞춰 세밀하게 고를 수 있는 구조. 특히 운정처럼 세대수가 많은 신도시는요, 초기 선착순에서 좋은 라인, 좋은 동, 동 배치를 가져가는 게 거주 만족도는 물론 향후 가치에도 큰 차이를 만들 수밖에 없죠. 시장을 움직일 때 먼저 들어가는 사람이 이깁니다. 이번 선착순 예상보다 빠르게 등장하는 이유는 최근 부동산 시장의 사업 전략이 그대로 반영되고 있죠. 3250세대 대단지 고품격 동별 개방감을 극대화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고요. 운정신도시 자체에서도 주요 생활권, 교통 접근성이 우수한 곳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대단지 기반의 안정적인 주거 환경, 인근 상업시설, 편의시설 풍부, 광역교통망 확충 호재, 신도시 내 중심지 개발 수혜 기능까지 입주 시점에 완성될 인프라를 고려하면 지금이 가장 합리적인 접근이라고 볼 수 있죠. 혜택을 기다릴 수 있고 선택권은 줄어들고 지금 들어가면 선택권은 커집니다. 이 공식은 분양시장에서 늘 똑같이 반복되는데요. 전매 가능 신도시 대장의 입지이기 때문에 더욱더 좋은데요. 중도금 1차 전매 가능하기 때문에 더욱더 빠른 투자 목적을 만들 수 있고요. 준공 시점까지 수요가 유입되는 구조죠. 운정은 꾸준히 인구가 늘고 있습니다. 신규 공급도 활발해 실거주 기반 수요가 안정적인데요. 초기 매입자에게 확실하게 우위를 가질 수 있는 곳이 바로 여기죠. 이 운정신도시 같은 경우는요, GTX가 생겼죠. GTX A 노선이 생겼기 때문에 더욱더 빠른 서울 진출입이 가능하고요. 지금 현재 서울 전세 매매가 빠르게 상승하고 있는 이 타이밍에 파주도 곧 따라올 수밖에 없습니다. 어찌 보면요, 서울 아파트의 가격이 뛰면서 다시 한번 신도시로 넘어갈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를 갖고 있는데요. 전반적으로 올해 요번에 부동산은 어떤 현상을 볼 것인가, 저희가 보는 느낌에서는 분명히 통화량이 많이 늘었기 때문에 집값 상승은 크게 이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이렇게 미분양 샀을 때 나중에 보시면 프리미엄이 상당히 많이 붙어있는 그런 현상을 볼 때가 있죠. 바로 지금이죠. 파주 운정신도시의 최고의 합리적인 선택, 바로 이 아파트입니다. 선착순 분양을 시작하니까요. 파주 쪽에 투자나 아니면 실입주를 원하시는 분이라면 내 집 마련을 운정 아이파크 포레스트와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